안녕하세요, 뽀구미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방송이 아니라 녹화로 촬영하게 된 이유는 뭐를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로 키게 되었고요. 작년 십일월, 십이월 그때쯤에 여러분들이 예쁘잖아 영상을 사랑을 많이 주셔서 뽀구미 예쁘잖아 슬리퍼를 제가 굿즈를 발매를 하게 됐습니다. 어제부터 와디즈를 통해서 펀딩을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들어가셔서 펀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말만 들으면 어, 이 사람 이렇게 관심 받더니 사랑 받더니 바로 팔아먹으려고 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저는 솔직히 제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이렇게 받는 게 너무 이래도 되나? 라는 생각도 <laughs> 들고, 그래서 사회에 반환하고 싶다는 생각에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독거노인분들에게 후원과 봉사활동을 하려고 한 사월쯤인가? 그때쯤부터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상품이 디자인되고 봉사활동 다니고 그런 것들을 진행하다 보니 지금 시기가 되게 늦었잖아요. 사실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때쯤인데 이제 알리게 돼서 뭔가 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품을 구매를 해주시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가 독거노인분들에게 전달이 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인터뷰 내용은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 굿즈에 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유튜브 설명 더보기란에 제가 써놓을 거예요. 그거를 보시거나 아니면 영상 맨 뒷부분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보러 가시죠.
슬레이트 한 번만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뽀구미라고 합니다. 안녕. <laughs> 처음에 이제 뵀을 때 속으로 많이 힘드실까? 조금 연민의 시선으로 봤었는데 대화하다 보니까 그렇게 바라보는 것보다는 좀 대화를 하면서 그렇게 들어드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하게 느끼시는 것 같아서 최대한 들어드리고 싶었어요. 단지 내에서 사람들이랑 만나서 있었던 일 사소한 이야기 하시는데 들어드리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여기는 상황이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금전적인 지원보다는 외로워하시는 게 좀 큰 것 같아가지고 찾아가서 이야기 많이 들어드리고 그러고 싶었습니다.
어, 걱정되는 부분? 아무래도 이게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이렇게 좀 찾아오시는 것 때문에 어르신분들께서 코로나에 걸리시고 그런 일들이 많다고 들어가지고 그런 게 많이 걱정되기는 하는데, 그래서 일정을 원래 하려는 것보다 좀 늦춰졌어요. 한두 달 정도 늦춰졌고, 일단 지금은 활동적인 봉사활동보다는 금전적인 걸로 지원을 해드리는 게, 마음은 봉사활동을 하고 싶지만 금전적으로 지원해드리는 게 지금 상황에서 맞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너무 이제 사비로 모든 물품을 지원해드리기에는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뽀구미 예쁘잖아로 굿즈를 하나 이렇게 상품을 준비 중인데 그거에 대한 수익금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아, 저 하나만 더 말할게요. 제가 솔직히 뭐라고 굿즈를 내나 싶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이제 상품 내면은 뭐 엄청나게 <laughs> 많이 팔리진 않더라도 어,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뭔가 이거를 통해서 사회에 반환할 수 있는 이 기회 자체가 저한테 너무 감사해요. 제가 만약에 인플루언서가 아니었더라면은 그렇게 큰 돈을 도와드리는 게 힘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거 많이 누리고 또 이런 걸로 도와드릴 수 있는 이 상황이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직관적으로 봤을 땐 제가 도와드리는 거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도와드리는 거기도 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자꾸 자기 못생겼다고 립스틱도 안 바르고 그러는 게 제가 화가 나는 거예요.
나는 뭐 고급게 뭘 할 그런 시간도 없고 생각도 못 해봤고 오래되니까.
아니에요. 좋아요. 아니야, 지금도 예뻐요.
예?
아유, 아이고 여기서 내가 만약에 화장을 하고 나간다 그러면 수업을 이렇게 날 거예요.
화장품이라도 바르시면 돼. 어떻게?
아이고 창순이 할머니가 드디어 바람이 났어 이래.
아, 그러니까는.
<laughs> 무슨 아니 무슨 소리로.
좀 젊은 마인드로 계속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놀러 갈 거예요. 구독해.